자, 펴봐. 돌아가고 있어.
어디 해야 돼요?
백칠십일 쪽 봐봐. 첫째 에이 원이 이고 n번째 항에다 삼을 더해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으로 넘어간대.
네.
그러니까 공차가 얼마란 얘기야?
공차.
삼이요.
공차 삼이라는 얘기지? 그럼 일 번 항 에이엔 바로 좀 구해볼까? 공차가 삼이니까 삼 엔 해주라고 그랬죠? n 앞에 계수가 공차.
네.
자, 첫 번째 항을 이로 맞춰줘야 되니까 뒤에 어떻게 조정해주면 되겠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땡겨주면 이거는 이렇게 바로 나오겠다. 수열 비엔 보자. 첫 번째 항 삼십이고 두 번째 항 삼십인데 이게 무슨 뜻이야? n번째 항하고 n 플러스 이 번째 항을 평균을 이로 나눠봐. 평균을 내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나온다. 이것은 바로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수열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어. 알겠어?
네.
등차 수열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첫 번째 항이 삼십이고 두 번째 항이 삼십이면 공차가 얼마라는 거야? 얼마씩 줄고 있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공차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엔 써주고 써주고 일단 첫째 항은 삼십이로 맞춰줘야 되니까 뒤에다 얼마를 보태줘야 되겠어?
삼십사.
삼십사를 더해주면 일을 넣었을 때 삼십이가 나오겠죠? 이렇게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다. 자, 문제 일 번. 일반항과 열 번 워킹 다 끝났죠? 이 번 워킹 끝났죠? 삼 번 수열 에이엔은 자, 백보다 커지는 건 몇 번째 항이냐? 그럼 부등호를 좀 놔야 될 것 같아. n에다 뭐 넣어야 백보다 커지니? 아이씨, 넘기지도 말고 그냥, 그냥 해도 되겠다. 얼마야? 삼십삼 넣으면, 아, 안돼 안돼 안돼. 삼십사 넣어보자. 삼십사면 아, 삼십사 번째 항이 백일이네.
돼요.
오케이, 삼십사 번째 항부터 처음으로 백을 넘어가겠다. 자, 사 번. 사 번은 그냥 일 차 방정식 풀으라는 거 아니야. 에이케이 이꼬르 비케이 만족하는 K를 찾아라. 에이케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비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십사. 삼, 그냥 일 차 방정식 풀으라는 거야. 다음 기본 문제 사 번 백칠십이 쪽. 일 번 일하고 x하고 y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래. 방금 얘기했지. 어떤 숫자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면 양 사이드의 평균이 가운데 거라고. 따라서 일하고 y하고 더해서 이로 나누는 게 평균이잖아요.
네.
평균이 x다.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다고. 또 얘도 등차 수열이래. 어, 그러면 가운데 있는 애는 가운데 있는 애는 양 사이드의 평균이다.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y제곱하고.
자, 이럴 때 x, y를 구하라. 둘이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이거 생략해도 될 것 같은데 뭐 x나 y에 관해서 정리해서 여기 또는 여기다 갖다 쳐박으면 나오겠죠?
네.
예, 답이 두 쌍이 나온대요. 이런 산수니까 패스. 기본 문제 사 번에 이 번. 첫째 항부터 자, 네 번째 항까지의 합이 사십이고 두 번째 항 음, 이거다. 음, 라고 짓거리네. 자, 거기 빨간 글씨 세 줄 봐봐. 어떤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세수를 이렇게 놔야 돼. 선생님, x, x 더하기 뭐 공차, x 더하기 또 공차, 이것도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잖아.
네.
이렇게 놓으면 안 되나요? 자, 이렇게 놓으면요, 네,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계산이 복잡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 돼요. 다 박스 치세요. 옆에 중간 사이즈 별표 넣어주세요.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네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다섯 개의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같이 외워보자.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그 세수를, 미지의 세수를, 세 개의 숫자를 A D, A, A 플러스 D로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네 개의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공차가 얼마가 되는 거야?
근데 왜 이디요.
이 디가 되는 거야. 아니, 공차가 이 디면 어떻고 D면 어떻고 마이너스 삼 디면 어때? 일정한 숫자를 더해서 다음 항으로 넘어가기만 하면 등차 수열이라니까. 등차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정한 숫자를 더해서 다음 항으로 넘어간다. 그 일정한 숫자를 공차라고 하고 그 공차는 영도 되고 허수도 돼.
어 그러면요 영영영영 영영영영 이것도 등차수열이세요.
네, 그것도 등차 수... 네, 그럼요. 자, 다섯 개의 등차 수열, 다섯 개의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여기는 공차가 D가 되겠네요.
네.
자, 이렇게 놓지 않으면 오답으로 갑니다, 그냥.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외우셔야 돼요. 박스 쳤습니까? 별표 중간 사이즈 들어갔습니까? 이러고 이제 문제 한번 만나봅시다. 자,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이 사십이다. 그러니까 네 항을 이렇게 놔야 되겠네요. 어떻게 놔? A 마이너스 삼 디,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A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네 숫자를 놔주셔야 합니다.
음, 삼, 이, 이,
이렇게 놔도, 이런 식으로 놔도 풀리긴 풀리는데요. 식이 복잡해질 확률이 높다고요.
음,
자, 가자. 그래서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이 등차 수열이라고 처음 그 밑에 읽어보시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오! 럭키 다 더하면 사 에이네. 다 더하면 얼마라고요?
사,
사십.
사십. 그 다음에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곱이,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곱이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첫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곱보다 팔이 더 크다고?
팔,
첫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곱보다 팔이 더 크면 여기다 더하기 팔 하면 얘가 나온다는 얘기네. 얘가 더 크니까.
네.
자, 이런 상 그러면 미지수가 A가 십이 나, 나와버렸잖아요.
네.
그럼 여기다가 A에다 십 넣으면 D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니까 D가 나오겠죠?
아, 네.
답지를 컨닝하니까 D가 뭐가 나오냐면요, 뿔마 일이 나온대. 자, 그럼 플러, D가 플러스 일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첫째 항은 뭐야? 칠. 두 번째 항은 구. D가 일이라고 해보라고. 십일, 십삼 이렇게 되고, D가 마이너스 일이면요, 첫 번째 항이 십삼, 십일, 구, 칠 이렇게 돼요. 그러면 둘 다 답이 되나요?
네.
당연히 둘 다 답이 됩니다. 안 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마무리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이럴 때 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을 구하라고. 어, 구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주관식 답에 답안지에 이렇게 쓰시면 어떻게 돼요?
칠이요.
감점 당하죠. 그죠? 왜? 공차가 일도 되고 마이너 이거 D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일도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것도 한번 써주셔야죠. 이렇게 두 가지를 수열을 써줘야 돼요. 수열은 숫자를 나열한 거기 때문에 그냥 쓰고 사이에 쉼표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수열이야. 수열이라는 뜻은 숫자를 나열했다는 뜻입니다. 다음 조화수열. 조화수열은 어떤 그 사이드 메뉴예요. 거기 보시면 교과과정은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교과과정이 아니지만 활용 문제에 이용이 예전에는 교과서 기본 내용이었어요. 근데 교과서 개편돼가지고 어 기본 내용은 아니지만 뭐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아, 알아두는 게 좋겠어요. 조화수열 설명합니다. 자, 조화수열은요, 쓰세요. 제목 옆에다. 조화수열은 역수가 등차수열 쓰세요. 역수를 취했을 때 등차수열이 되면 그것을 조화수열이라고 한다고요. 역수가 등차수열.
근데 역수가 뭐예요?
뒤집는 거. 예를 들어 볼게요. 일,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칠분의 일. 이런 수열은 조화수열이에요. 이걸 조화수열이라고 한다고. 영어로 간단하게 에이치피라고 하거든요. 이걸 왜냐면 왜 조화수열이냐면 역수 뒤집어 까보세요. 역수
삼, 오, 칠.
오,
등차수열이잖아요.
네.
등차수열은 줄임말로 에이피라고 그래요. 이게 등차수열이니까 얘는 조화수열이라고 한다고. 이게 역수가 등차수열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일반항은 어떻게 구하나 한번 보세요. 일반항은, 아이고 페이지였네. 일반항 잘 보세요. 역수를 취합니다.
얘, 얘 일반항을 구해요. 얘 일반항이 뭐예요? 공차가 이니까 이엔 써주고요. 초항 일 만들어줘야 되니까 빼기 일이잖아요. 그럼 얘 일반항을 잠깐 비엔이라고 놔볼게요. 비엔은 뭐냐면 다시 역수니까 an 분의 일이에요. 즉 이엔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알겠어요?
네.
만나봅시다. 일 넣으면 일 나오죠?
네.
이 넣으면 삼분의 일 나오죠? 삼, 삼 넣으면 삼 넣으면 이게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야. 나오죠 다. 이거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그래서 조화수열의 일반항은 이게 뭐지? 혹시 조화수열인가 의심을 해. 그럼 역수를 취했어. 아, 등차수열 됐으니까 얘는 조화수열이구나. 얘 일반항을 구해. 그래서 얘 일반항을 뭐라고 해야 돼? 얘기하면 되냐면 얘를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된다. 간단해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좀 어지러운 거 한번 볼게. 봐봐. 잘 봐. 수열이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가요. 조화 수열이면 뭐라 그랬어요? 역수가? 역수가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죠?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등차, 얘가 등차 수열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가운데 것, 양 사이, 가운데 것이 양 사이드의 평균, 즉 가운데 것의 두 배가 양 사이드의 합하고 같아야 되겠죠. 똑같은 말이죠?
네.
이게 성립하면은 얘가 등차 수열 맞나요?
네.
여기 양변에다가 양변에다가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를 곱한 것을 곱합니다. 양변에다. 그럼 좌변은 뭐가 됩니까? 이 곱하기 an, an 플러스 이. 그럼 여기에다 곱하면요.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요거만 남죠.
네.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 요거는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캔슬되고 요거 두 개 남겠죠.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 졸라 혐오스럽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열 에이엔이 조화 수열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이거 등차 수열, 이게 조화 수열이면요. 역수가 등차 수열이죠.
네.
네.
얘가 등차 수열이면요. 가운데 것의 두 배가 양 사이드의 합, 즉 양 사이드의 평균 이로 나눈 게 이 여기다 붙인 거예요. 양 사이드의 합이 여기 성립하죠.
네.
요걸 단순히 이걸 곱해서 변형을 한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이걸 간혹가다 줘. 이제 프린트 풀다가 만날 거야. 이걸 주면은 양변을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일로 나눠봐. 요거 비슷한 모양을 만나면 시험 시간에 이거 나오는 거야 시험에. 이씨 핸드폰 줘봐. 경찰. 아, 핸드폰 찍고 있네. 왜 졸려 지금?
네?
시험에 나오는 거 설명하는데 왜 졸리냐?
어, 시험에 나오는 거. 음. 어, 시험엔 시험에 그러면 내신 시험에는 나오는 건가요? 이게?
시험에 안 나오는 건 학원에서 안 가르쳐요.
아니,
다시 너 때문에 다시야.
어, 근데 좀 더워요.
자니까 더워요.
그런 건가요?
얘가 조화수열이면 역수가 등차수열이잖아. 등차수열이 성립하면 이게 성립해야 되잖아.
네.
양수에 대해 평균 이거.
네.
이걸 변형, 양변에 이걸 곱해. 그래갖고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고. 그래서 시험 시간에 요거 이걸 외우라고. 이거
조화 등비도 있어요?
아니, 적는 거 아니야. 적는 건 아니라고. 선생님 적으라고 해서 뭐 밑- 밑줄 그을 때도 밑줄 그으라고. 뭐라고요?
조화 등비.
그런 거 없어요.
까비.
그래서 요 비슷한 것이 시험에서 만나게 되면 양변을 이걸로 나누라는 것만 외워. 이걸 얘를 이 식을 이걸로 나누면 얘가 나오겠죠?
네.
그럼 이거는 보이잖아. 아, 이거 얘가 등차수열이라는 뜻이구나. 요렇게 뇌가 흘러가야 된다고. 알겠죠? 얘기했어?
네.
자, 요거 나와 있어요, 책에. 책 보겠습니다. 기본 문제 오 번에 이 번. 기본 문제 오 번에 이 번. 거기에 이거 나와 있죠?
네.
박스 치세요. 그리고 화살표 당겨서 쓰세요. 이 뜻은 뭐라고요? 첫 번째 일 번 쓰세요. 일 번. 수열 에이엔이 뭐다? 무슨 수열?
조화수열.
그렇지. 조화 수열이라는 뜻이야. 또 이 번. 이 번. 수열 에이엔분의 일이 뭐다? 등차 수열이라는 뜻이에요. 요것이. 자, 이거니까 이게 이, 이거 등차, 이게 조화수열, 그럼 이게 등차수열, 등차수열, 이게 성립해, 이게 이거니까 이걸 문제에서 줬잖아요. 그러면 수열 에이엔이 조화수열이라는 뜻이고요. 에이엔분의 일은 등차수열이라는 뜻이에요. 조금 아리송하리, 아리송, 아리송하죠? 그러면 문제를 풀면서 딱 학습해봐요. 문제를 풀면서 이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요. 요거 집중해야 돼. 헷갈려.
네.
기본 문제 오 번에 이 번을 먼저 풀어볼게요. 기본 문제 오 번에 이 번을 보시면 이따위 말이 나와 있어. 그죠?
네.
이거 너 한쪽 이항한 거잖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수열 에이엔이 뭐라고요?
조화수열이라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항이 이십사라고 했지요.
네.
두 번째 항이 십이라고 했죠.
네.
얘가 조화수열이야. 그럼 역수는 즉 이십사분의 일, 십이분의 일은 무슨 수열이라고요?
등차.
등차 수열이야. 그럼 이 새끼의 일반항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반항 비엔이라고 잠깐 해볼까요? 얘 일반항이 뭐예요? 공차가 얼마야 일단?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만 나와 있어도 공차는 알죠? 얼마야?
십이 분의
아니죠. 여기다 뭐 더해야 이거 되니?
이십사분의 일.
그러면 이십사분의 일 곱하기 n. 그 다음 끝이네. 여기다 일 넣으면 첫째 항 이십사분의 일이 나오니까.
네.
그럼 얘 일반항 등차수열 일반항 끝났죠?
네.
그럼 얘 일반항 에이엔은 그럼 뭐예요? 역수죠? n분의 이십사가 일반항이란 말이야. 그럼 만나봅시다. 일 넣으니까 이십사 나오죠? 이 넣으니까 십이 나오고요. 세 번째 항은 안 나왔지만 얼마라는 거예요?
팔.
팔. 그래서 뭐 나 같으면 시험에 이렇게 되겠어요. 세 번째 항은 뭐냐? 라고 물어보겠어요. 어?
음.
기본 문제 오 번에 이 번 이렇게 상황 싹 주고 에이 쓰리는 뭐냐? 이렇게 물어보겠다고. 아, 여기는 에이 십이 뭐냐고 물어봤네요. 자, 십분의 이십사 이렇게 됩니다.
네. 음.
알겠어요?
네.
이거는 조화수열을 몰라도 시험에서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조화수열이라는 내용, 내용을 내, 내용을 뭘 몰라 임마.
아, 몰라요. 원래는 알고, 원래는
오.
조화수열이라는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쉬운 거예요.
알고 있어요. 지금. 예전에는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잠꼬대 하는 것 같은데.
아닌데? 그게 어제가 세시해져서 그래요.
잘 보세요.
세시해져서.
내가 알 바가 아니잖아요. 기본 문제 오 번에 일 번도 맞아 선생님 풀어볼게요. 보세요.
네.
일반항 구하래. 다음 수열 에이엔에 조화수열이라는 말 또 친절하게 나와 있고요.
네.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하래. 뭐 열 번째 항 일반항 구하면 자동이죠. 자, 십이, 육, 사, 삼 이렇게 써놓고 옆에 뭐라고 써있어요? 조화수열이라고 써있어요.
네.
조화수열이라는 한글 대신에 요걸 줘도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조화, 수열 에이엔이 조화수열이라는 뜻이에요. 에이엔분의 일은 등차수열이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십이, 육, 사, 삼 주고 얘가 조화수열이라고 나와 있죠.
네.
그럼 역수가 뭐라고요?
등차.
그렇지, 역수. 이게 등차수열이라고요. 그러면 그 공차가 일정하게 발생하나 봅시다. 여기서 뭐 더해야 이거 나와요? 십이분의 일 더하면 이거 나와요?
십이 분의 네.
그럼 여기다가 십이분의 일 더해보세요. 그러면 십이분의 이에서 십이분의 일을 더하니까 십이분의 삼, 사분의 일 나오네요.
삼, 사분의 네.
네.
여기다 십이분의 일 더하면 하나마나 이거 나옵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의 일반항을 구하라는 게 미션인데 이 녀석의 일반항 먼저 구해봅시다. 비엔이라고 잠깐 임시로 놓고 이거 일반항 뭡니까?
네.
십이분의
공차가 십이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일 곱하기 n 써주시고요.
네.
자, 초항이 이거니까 옆에 조정할 건 adjust 할 건 없네요. 그러면 자, 얘 일반항은 뭡니까? 정답은 다시 뒤집어 까라고 그랬잖아요. n분의 십이.
n분의 십이.
자, 그러면 만나봅시다. 이게 에이 원이고 이게 에이 투고 이게 에이 쓰리고 이게 에이 포인데 만나봅시다. 일 넣어보세요. 십이 나왔어. 이 넣으니까 육 나오고 삼 넣으니까 사 넣으니까.
음.
자, 수열이 만만한 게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야.
이제
기가 막힌 것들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어요. 알겠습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야 되겠죠?
네.
여기까지. 자, 풀어보세요.
주제는요?
아이고, 저거 한 토막 설명 안 했다. 백칠십삼 쪽에 거기 하단부에 조화 중항 설명 안 했다. 그거 깍두기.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보세요.
네.
등차 중항이 뭐라 그랬어요?
그
등차 수열의
야!
네?
라방 중인데 너 저 유튜브 나 안 찍을 거야. 너 내 아들도 보게 안 될 거야.
아이, 그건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내 맘이에요.
네.
가운데.
가운데가 그 양옆 합의 평
오, 결석에도 알아. 자, 이와 삼의 등차 중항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요, 이하고 삼 사이에 미지의 숫자를 집어넣은 다음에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루게 만드는 이 x가 이와 삼의 등차 중항이에요. 그러면 세 수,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뭐가 된다고요? 가운데 새끼는 양 사이드의 평균.
평균.
그러니까 바로 이 점 오가 이와 삼의 등차 중항입니다. 그럼 조화중항도 똑같아요. 이하고 삼의 조화중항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요, 이하고 삼 사이에 미지수를 집어넣고 얘가 조화수열을 이루게 만드는 x가 이와 삼의 조화중항이에요. 그럼 이게 조화수열이면 얘가 뭐라고요?
등차
얘가 등차수열을 이룬다고요. 그럼 얘가 등차수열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음.
합의 평균.
양 사이드의 평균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을 이로 나눈 것이 가운데 놈이 돼야 된다고요. 그러면 산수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음.
이거 육분의 오죠. 십이분의 오죠.
십이분의
x는 오분의 십이가 나왔네요. 자, 이 오분의 십이가 바로 이와 삼의 조화 중항.
화, 어, 화수, 화.
자, 헷갈리니까 한 번만 더. 이와 삼의 조화중항을 구하여라. 이와 삼 사이에 x를 집어넣고 조화 수열을 이루게 만들어라.
음.
조화 수열이 되려면 역수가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은 양 사이드의 평균이 가운데 거 했더니 그냥 나오는 x가 바로 답이라고요.
알겠습니까?
네.
그럼 보기 일 번 풀어보세요. 미션 하달하겠습니다. 백칠십일 쪽 밑에 유제, 백칠십이 쪽 밑에 유제, 백칠십삼 쪽 조용, 선생님 말할 때 조용하세요. 백칠십이 쪽 밑에 유제, 백칠십삼 쪽 밑에 보기, 백칠십사 쪽 밑에 유제. Let's begin!
일부터 어디까지요?
백칠십일에 유제, 백칠십이 유제.
몇 번 말해 임마 똑같.